오늘은 함수의 극한에서 초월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그러니까 초월함수라는 거는 뭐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 한번 어떻게 되나 좀 같이 좀 봅시다. 일단 초월함수 극한에서 제일 먼저 보는 게 삼각함수거든. 삼각함수 중에서도 사인을 제일 먼저 할 거예요. 사인. 사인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기 중심각이 만약에 x라고 해봐. 중심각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길이, 빨간 선 길이, 이게 반원이야 당연히. 반지름 길이가 1이고, 빨간 선 길이는 sin x가 되겠지, 그치? 빨간 선 길이는 sin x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호의 길이, 요 호의 길이는 L은 r 세타, 1 곱하기 x 하니까 그냥 x가 되겠지, 그치? 얘보다 x가 더 크죠? 그리고 탄젠트는 이거야. 1분의 얘. 그러니까 요 하얀 거, 얘가 탄젠트 x거든? 이건 확실해요. 맞죠? 사인보다 x가 크고 x보다 탄젠트가 크겠지. 그림을 잘 봐요. 빨간 거보다 노란 게 길고 노란 거보다는 하얀 게 더 길잖아. 그치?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사인은 그냥 사인이고 탄젠트는 그냥 탄젠트인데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야. 코사인 x분의 사인 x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세 변을 공통적으로 사인으로 다 나눠봐. 얘 사인으로 나누면 1이고 얘는 사인 x분의 x, 얘는 사인으로 나누면 코사인 x분의 1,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를 다 뒤집어 보자. 다 뒤집어요. 뒤집으면 양수, 양수, 양수니까 순서가 바뀌어. 순서가. 얘 바뀌면 코사인 x 뒤집어서, 얘는 뒤집어서 x분의 사인 x, 얘는 뒤집어봤자 1 이렇게 생겼지, 그치? 그런 다음에 여기 전부 다 limit x를 0으로 보낸다. 0으로 다 보내봐요. X가 0으로 가. 우리가 원하는 건 가운데 거예요. X가 0으로 가. X분의 sin x. X가 0으로 가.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런데 중요한 건 limit가 붙으면 이게 그냥 부등호에 equal이 추가돼야 돼. 이건 수원에서도 배웠어요. limit를 붙이면 equal이 추가돼. 그럼 얘 잘 봐. x가 0으로 가요. 그럼 코사인 x 어차피 연속함수니까 얘 그냥 코사인 0이니까 1이지? 1이야. 그럼 얘는 우리가 구하는 거고, 우리가 구하는 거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
얘는 1이니까 당연히 1이지, 그치? 그럼 뭐야? 이게 결국 얼마로 간다는 소리야? 당연히 1로 간다는 소리지, 그치? 그래서 초월함수의 극한 첫 번째 정리가 이거예요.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 얘가 얼마로 간다? 그렇지. 1로 간다는 소리예요, 1로. 이게 이렇게 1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만약에 x가 0으로 갈 때 2x분의 sin 3x, 뭐 만약에 이런 게 있다고 쳐봐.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x가 0으로 가는데 이 3x면 이 분모도 3x여야 돼. 그럴 때 1이 되는 거야. 여기서 sin 3x, 여기도 3x가 돼야 되고, 그러면 없던 3x가 생겨났으니까 3x를 곱해줘야겠지. 원래 있던 2x 이렇게 만들어준단 말이야. 얘네들이 약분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원래 있던 2x분의 sin 3x 똑같이 생겼지, 그치? 약분하면 똑같잖아. 그럼 잘 봐요. 3x분의 sin 3x 얘가 그냥 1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2x분의 3x니까 약분되고 답은 2분의 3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생겼다. 그럼 이번에는 탄젠트 x를 봅시다. 탄젠트 x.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 얘는 얼마일까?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탄젠트가 나오면 항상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야 돼. 탄젠트 대신에 코사인 x분의 사인 x 이렇게 바꾸란 말이야. 그러면 x분의 사인 x 얘는 1로 가지, 그치? X가 0으로 가면 코사인도 역시 1로 가죠. 1 곱하기 1이니까 얘도 그냥 1이에요. 즉 x분의 탄젠트도 그냥 1이 돼. 알겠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제일 조금 어려워들 하는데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 만약 이렇게 생긴 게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분모 분자에 1 더하기 코사인을 분모 분자에 곱해봐. 1 더하기 코사인을 이렇게 분모 분자에 곱했어. 그러면 여기다가 1 더하기 코사인 곱했다는 얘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됐다는 뜻이잖아. 그치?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게 뭐야? 사인 제곱이지? 그래, 사인 제곱이야. 얘는 사인 제곱이 되고 분모는 x제곱이 있었고 얘는 1 더하기 코사인 x가 되겠네. 그치? 잘 봐. 얘는 또 x분의 사인 이거를 제곱한 거잖아. 1의 제곱도 그냥 1이잖아. 얘가 그냥 1이고 x가 0으로 가면 코사인 1로 가지, 그치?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바뀌게 된다. 2분의 1. 오케이? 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삼각함수 정리를 좀 해보자. 정리를.
특별히 x가 0으로 갈 때, 0으로 갈 때만 그런 거야. 0으로 갈 때만. 첫 번째, sin x. X는 요것만 봐서 얘는 x랑 똑같은 거예요. 완전히 똑같아. 같은 거야. 0으로 갈 때는. 두 번째, 탄젠트 x도 마찬가지로 이 x 이것만 보면 돼. 이게 3x면 3x랑 똑같고 4x면 4x랑 똑같고 이 부분만 이렇게 보면 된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럼 세 번째, 1 마이너스 코사인 x. 뭐 이렇게 생긴 녀석이 있으면 여기 x 부분을 좀 잘 봐서 이 부분을 2분의 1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1 마이너스 코사인 3x다. 그럼 2분의 1 3x 전체의 제곱. 그래서 2분의 9 x제곱이 되는 거야. 어떤 식으로 되는지 알겠어요? 이거를 좀 알아두면 나중에 문제 풀 때 좀 편해. 여기까지 삼각함수였고 좀 이따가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도 한번 해볼게.